안녕하세요. 메이플스토리 라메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삼 일 목요일 오후 네 시 삼십 분 기다리던 테스트 서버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이번 업데이트는 크게 이그니션 불꽃축제, 시그너스 리마스터 이벤트, 명예와 긍지, 하이퍼버닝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먼저 이그니션 불꽃축제부터 보자면 유월 삼십 일부터 구월 칠 일까지 총 칠십 일 동안 하는 코인샵으로 코인 수급 형태는 일간, 주간, 월간 미션으로 나뉘고, 일간, 월간 미션으로는 이그니션 코인을, 주간 미션으로는 플레이어 코인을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일간 미션은 심볼캐와 사냥을 하다보면 자연스레 하루 삼백 코인을 수급할 수 있고, 주간 미션은 주간 최대 사백 코인씩 수급 가능합니다. 월간 미션에는 일 일 주간 미션 클리어, 필드 경험치 이벤트, 경험치 미니게임, 코디 미니게임, 랩원문 처치 등이 있고, 월간 미션을 모두 클리어 시에는 월간 삼천오백 코인을 수급할 수 있고, 월간 미션은 칠월 이십팔 일, 팔월 이십오 일에 초기화되므로 월간 미션으로 총 만 오백 코인까지 수급 가능합니다. 따라서 코인샵 기간 내에 모을 수 있는 코인의 양은 일간 미션으로 이만 천 개, 선데이를 포함하면 이만 사천 개, 월간 미션 최대치 만 오백 개 플러스 알파로 알파에 해당하는 부분은 이그니션 워밍업, 매생역전 상자의 기본 보상 천이백 개로 이론상 최대치는 삼만 오천칠백 개입니다. 시즌 보상과 마약 버프도 나왔는데, 시즌 보상으로는 성장의 비약 선택권, 선택 심볼 교환권, 경코잼, 극성비, 이벤트링 교환권, 뽀송, 홍조, 유잠 등이 있고, 마지막 보상까지 오십육 일로 십사 일의 여유가 있으며 삼만 구천팔백 메포의 이그니션 패스로 보상을 두 배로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마약 버프는 총 이백팔십 포인트까지 획득 가능하니 포인트 분배에 신중하시길 바랍니다. 매 시간에 삼십 분마다 짝수 시간에는 경험치 버프를, 홀수 시간에는 사냥, 보스 도핑을 받을 수 있는데, 시간 관계없이 언제 어디서나 받을 수 있던 엘리와 리스가 그리워지는 건 저뿐만이 아닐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삼 종의 미니게임이 공개되었는데, 경험치 미니게임으로는 유월 삼십 일부터 칠월 십삼 일까지는 이전에 스타브릿지를 할 수 있고, 칠월 십사 일에서 칠월 이십칠 일까지는 틀린 그림 찾기로 기존과 같은 경험치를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코디 미니게임으로는 유월 삼십 일부터 칠월 이십칠 일까지 참여 가능한 창공의 심판자가 돌아왔습니다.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열한 시 사십오 분 사이 매시 십오 분 사십오 분에 초대장을 통해 입장 가능하고, 캐릭터당 하루 최대 삼백 포인트까지 획득 가능하며, 월드 내 게임 포인트 총 누적량 천팔백 포인트는 이그니션 심판의자, 삼천육백 포인트는 뿅망치 심판자 선택권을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시그너스 리마스터 이벤트 명예와 긍지가 추가되었는데, 왼쪽의 명예는 신규와 기존 모든 시그너스 캐릭터로 수령할 수 있고 뿌띠 신수펫 패키지, 기사단 명찰 말풍선 반지, 기사의 전당의자, 기사단장 성형 헤어 쿠폰, 기사단 데미지 스킨, 기사단장 의상 세트 등을 수령할 수 있으며 오른쪽의 긍지에는 신규 시그너스 캐릭터로만 수령할 수 있고 레벨 달성에 따라 기사의 긍지 칭호, 성향 성장의 비약, 경험치 두 배 쿠폰 상자, 선택 아케인 심볼 교환권, 코젬, 경코젬, 유니크 엠블렘 상자 등을 수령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하이퍼 버닝은 유월 삼십일부터 신규 캐릭터 생성 시 또는 기존의 이백 레벨 이상의 캐릭터에게 사용 가능하고 익성비, 극성비와 같은 모든 종류의 경험치 비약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하이퍼 버닝 레벨 달성 보상의 경우 이백 달성 시 심볼과 코젬, 이백십 달성 시 심볼과 이벤트링, 이백십오 달성 시 코젬, 이백이십 달성 시 심볼과 피해 피도미 선택권, 이백이십오 달성 시 심볼과 코젬, 이백삼십 달성 시 심볼과 코젬 하이퍼 버닝 의상 세트, 이백삼십오 달성 시 심볼과 경코젬, 이백사십, 이백사십오 달성 시 경코젬, 이백오십 달성 시 칭호 교환권을 획득하실 수 있고 신규 캐릭터 한정 하이퍼 버닝 육성 레벨 달성 시에 선착순으로 메이플 포인트도 지급하니 목표가 있으신 분들은 버닝 서버로 가실지 본 서버에서 하실지 고민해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버닝월드는 김창섭 기획실장님께서 분명
그리고 버닝월드 step up 미션이랑 보상도 조금 개선을 해보았고.
라고 말씀하셨는데 눈에 띄게 달라진 점이 없어서 조금 아쉽습니다. 이렇게 이벤트 관련 내용은 전부 살펴봤는데 신규 시그너스 캐릭터로 하이퍼 버닝 이백오십을 달성한다면 코젬 이백삼십 개, 경코젬 여섯 개, 스페셜 명예훈장 다섯 개, 지역별 오렙 심볼, 선택 심볼 삼백 개, 이터널 플레임 링, 피해 피도미 선택권, 유니크 엠블렘 상자, 하이퍼 버닝 의상, 칭호 이 정도인데 제가 하이퍼 버닝 개똥 대내망상에서 망상하던 보상들과는 차이가 심해서 하이퍼버닝이라는 역대급 이벤트에 비해 보상이 조금은 부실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번 레벨 달성 보상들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고 다음 하이퍼 버닝 날먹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